강남청신 렘넌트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자훈련하는 시간이죠. 여러분 현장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계속해서 누리고 계신 줄 믿습니다. 좀 더 정기적으로 여러분한테 영상 업로드 해드리면 그래도 여러분이 좀 편하겠지만 생각보다 제가 시간이 너무 좀 빠듯해 가지고요. 이렇게 좀 들쭉날쭉하게 올리는 것 너무 죄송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현장에서 은혜를 주시고 계시고 여러분 교회 강단을 통해서 응답을 주시고 계시니까 그 속에서 잘 응답받고 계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메시지 정리해 나가는 과정에서요, 세계선교대회 메시지 정리를 같이 하고 기도 제목 찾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세계선교대회 메시지 237 시대 앞에 서라 그랬고요. 원래는 우리 청소년 수련회 주제하고 같잖아요. 항상 청소년 수련회 주제를 일부러 선교대회하고 곧 이어지니까 같은 주제로 항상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1월 달에 청소년 수련회 하고 2월 달에 세계선교대회 하는데 이렇게 같이 연결해서 하려고 했던 것인데 코로나 터지면서 세계선교대회가 7월로 쭉 밀렸죠. 그러나 주제는 같은 주제로 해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1월 달에 주셨던 메시지가 또 7월 달에 다시 이제 한번 또 확인되면서 반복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그런 시스템이 됐으니까요. 그렇게 우리가 활용을 하고 이제 올해가 다 가는 시점이니까 한 해 동안 237 시대 앞에 서라는 주제가 얼마나 우리에게 성취되었는지 확인하고 누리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 우리가 선교를 회복해야 됩니까? 선교 회복 왜 해야 되느냐? 선교 회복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 절대적인, 필연적인, 당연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처음부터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부르셨죠. 그죠? 세계복음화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뜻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 하나님의 절대 목표가 세계복음화고 세계선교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목적도 이 일을 위해서다. 세계 선교를 위해서 불렀죠. 그러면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 우리가 처해 있는 모든 조건이 다 세계 선교를 위해서 최적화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선교를 놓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선교 때문에 우리에게 최적화가 되어 있는데 선교 말고 다른 것을 한다면요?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일단 우리에게 있는 복음이 현장으로 흘러가야만 우리가 썩지 않습니다. 근데 전도 선교가 상실되면 복음이 고이게 됩니다. 고인물이 되고요. 이러면은 뭐가 일어나느냐? 변질됩니다. 우리에게서 복음이 흘러가지 않으면은 복음은 고이고 고여가지고 그 안에서 다른 걸 하게 돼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늘 들었던 것이 늘 현장으로 흘러가니까 새로운 증거를 통해서 새롭게 확인되면 기쁨과 감사로서 같은 복음을 계속해서 묵상할 수 있게 되는데, 복음이 흘러가지 않고 내가 계속 가지고만 있으면, 우리 안에서 그냥 멈춰 있으면은 새로운 증거가 안 나타나잖아요. 같은 복음인데 계속 새로운 증거가 나타나는 것이 초대교회고 성경의 렘넌트들이 누렸던 것인데, 이게 안 흘러가니까 그냥 우리가 듣고만 있고 갖고만 있으면 예수가 그리스도 다 알지, 왕, 선지자, 제사장 다 알아, 이렇게 해가지고 점점 무감각해지고 무뎌지게 돼요. 그러면은 점점 점점 고이면서 변화가 없으니까, 증거가 없으니까 그 안에서 뭘 찾게 되냐면 살짝 다른 말로 해가지고 자극적인 것을 찾아가게 됩니다. 뭔가 좀 재밌는 것, 흥미로운 것, 이것을 뭐 해가지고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왜냐? 지금까지 복음 늘 듣던 그걸로는 자기 만족이 안 되는 거야. 현장에 증거가 있으면 다릅니다. 현장에서 흘러가가지고 새롭게 역사 일어나는 것을 보면 날마다 이게 새롭게 되거든요. 근데 그게 없으면은 다른 걸 뭔가 끌어들이게 돼요. 다른 재밌는 것, 다른 흥미로운 것, 다른 감동적인 것, 이런 것을 자꾸 밖에서 끌고 오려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이 변질됩니다. 이게 시대마다 있었던 일들이었습니다. 그러면은 복음이 상실되잖아요. 이걸 보고 종교화라고 하거든요. 복음은 종교가 아닌데 어느새 보니까 다른 종교처럼 되어 있는 거야. 이러면은 사단이 공격합니다. 종교화가 되면 사단이 공격하는데, 정확하게 말하면 사단은 항상 공격합니다. 그죠? 복음을 막고 복음을 없애려고 하니까. 근데 복음이 능력이고 생명이기 때문에 복음을 정확하게 순수하게 지키고 있고 가지고 있으면 사단의 공격을 막을 수가 있고, 사단이 아무리 공격해도 이것을 복음을 이길 수가 없는데, 그게 정상인데 복음이 상실되고 종교가 돼버렸잖아요. 그러면은 사단은 아주 우습게 여깁니다. 마귀는 복음 아닌 것들 전부 다 발 아래 두거든요. 복음 아니면은 사단이 눈도 깜짝하지 않습니다. 하나도 무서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권력 다 가지고 와도 사단을 이길 수가 없잖아. 사단이 공격 들어오는 것을 못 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한테 계속 잡혀가지고 공격을 당하고 시달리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세팅해 두신 선교의 배경이, 나를 위해서 선교하라고 만들어 주신 배경이 전부 재앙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재앙으로 바뀌어버리는, 재앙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재앙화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다 나라, 이스라엘 나라가 이렇게 된 거예요. 복음을 전하고 세계복음화 하라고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보냈는데 복음을 전하지 않고 자기들끼리 그냥 머물러 있는 거야. 이러니까 점점 뭐가 생기냐면은 그냥 기존의 복음만으로 안 되는 거지. 뭔가 자꾸 제도, 형식, 율법 이런 것들을 갖춰나가면서 끼워들이고 다른 말들을 하게 된 거예요. 그게 종교화거든. 이러니까 사단이 공격하니까 영적 문제 계속 생기거든. 후대에게 복음이 전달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주변에 선교 배경으로 주셨던 강대국들 있잖아. 그 강대국에 복음 전하라고 강대국 사이에 딱 놔뒀어. 그러면 강대국에서 들어오는 모든 좋은 것을 받아들여서 흡수해가지고 더 빨리 성장하고 그 다음에 그 주변 강대국들을 다 복음으로 살려내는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위치인데, 이걸 놓치니까, 선교를 놓치니까 그 축복받을 배경이 재앙 만날 배경이 되는 거야. 모든 강대국들이 다 공격해서 들어오니까. 이렇게 해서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이스라엘 나라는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된 것입니다. 그냥 이 정도로 끝난 게 아니고 후대는 학살을 당한 겁니다. 많은 어린 생명들이 살해를 당하고 전쟁통에 죽임을 당하고요. 그리고 교회는 파괴된 겁니다. 성전이 파괴됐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선교 놓쳤을 때 나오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재앙을 막도록 우리는 반드시 선교를 회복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선교를 회복하도록 우리를 언약의 여정 속에서 선교 회복의 주역으로 부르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복음 회복하고 선교 회복할 주역이다. 선교 놓치고 재앙이 왔을 때 그때마다 하나님은 렘넌트를 불러가지고 이것을 회복하게 하신 거예요. 선교를 회복시키고 그 다음에 재앙을 막고 시대를 살리도록 하나님이 이렇게 준비하신 거죠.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떤 언약을 붙잡아야 되겠습니까? 언약의 여정의 주역으로 응답받아야 되는데 쓰임 받게 될 것인데, 그러면 어떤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여호와의 눈이 어디에 머무시느냐? 하나님의 절대 언약 가진 사람에게 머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절대 언약은 뭐냐? 시대마다 아주 간단하게 복음 회복이에요. 재앙막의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 회복. 창세기 3장, 6장, 11장과 여기서 나오는 모든 문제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어떤 다른 방법으로도 안 됩니다. 복음밖에 없죠. 그래서 하나님은 복음 회복을 이 시대 절대 언약으로 주셨어요. 이 일을 위해서 여러분을 하나님이 부르셨다고요. 여러분이 복음을 회복하는 자리에 있다라고 하면 하나님의 눈은 여러분에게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했든 못했든 그것과 상관이 없는 거지. 여호와 하나님의 숨은 응답이 어디에 향하느냐? 절대 여정을 가는 곳에 있습니다. 절대 여정을 가는 선교사와 선교사를 돕는 중직자에게 하나님은 숨은 응답을 모두 몰아가시는 겁니다. 왜? 절대 언약을 가지고 전도 현장에 있으니까, 선교 현장에 있으니까 이 사람들을 하나님 축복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인 기적이 어디에 일어나느냐? 하나님의 절대 목표인 렘넌트에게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을 통해 가지고 결국 복음을 회복하고 선교 회복하고 재앙을 막으려고 하시니까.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누릴 것이냐? 24시 기도, 25시 기도, 영원을 누리는 기도를 가지고 이것을 누리고 찾아내라. 언약의 여정을 가는 주역입니다. 여러분을 하나님이 언약의 여정을 가는 주역으로 불렀습니다. 왜? 복음 회복의 대열에 있으니까. 여러분이 선교사, 전도자, 아니면 중직, 선교사, 목회자, 아니면 중직자로서 현장에서 응답 받을 거잖아요. 절대 여정을 갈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의 인생 목표 둘 중에 하나입니다. 목회자, 선교사로서, 목회자로서 전문선 완전 100% 선교사 될 것인지, 아니면 중직자로서 전문인 선교사 될 것인지, 둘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은 그 언약의 여정 가는 거예요. 그 길에 서 있는 렘넌트란 말이죠.
렘넌트로서 이거 하면서 또 다른 렘넌트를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이 24 기도한다, 25 기도한다, 하나님이 영원한 걸 여러분한테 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우리는 이런 존재란 말이에요. 그러면 뭘 해야 되느냐? 세계 교회 현장의 빈 곳을 살리러 들어가는 것입니다. 전 세계 교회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 교회가 놓치고 있는 게 많단 말이에요. 전 세계 기독교인이 15억, 20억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기독교인들이 복음을 놓치고 있을 뿐더러 못 보고 있는 것이 빈 곳 현장을 못 보고 있단 말이에요. 참된 선교를 모르니까 교회가 있는데 교회가 무너지고 문을 닫는 거죠. 역할을 못하는 거죠. 힘을 잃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는 성전 세웠는데 그 성전이 파괴되어 버렸어요. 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전이 아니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아니거든. 우리는 이것을, 이 반복되는 재앙을 막아야 되겠다는 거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근본 의도를 회복해야 되겠다. 하나님이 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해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느냐, 이것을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최대 관심이 어디 있냐면요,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데 있어요. 유다 백성들한테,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하나님이 성막을 지어라 이랬죠. 성전을 지어라 이랬죠. 왜 그렇습니까? 그 성막과 성전에 들어있는 내용 하나하나가 사실은 그리스도 설명하는 거거든요. 그리스도 붙잡으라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순서가 바뀐 것이, 그리스도께서 직접 오셨거든. 그리스도의 그림자로서 성전 성막을 통해서 오실 그리스도에 대해서 쭉 설명했는데 그 그리스도께서 실제 오셨는데 못 알아보고 아니 성전을 욕한다 이러면서 처형시켰다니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니까. 물론 주님은 부활하셨지만 그것을 통해서 모든 문제 해결을 이루셨지만, 그러니까 유다 사람들이 전혀 모르고 딴 쪽으로 갔다는 거예요. 전혀 모르고 실패하는 쪽으로. 되게 웃기는 거지. 성전 만들어 놓은 이유는 그리스도 바라봐라 이랬는데 그리스도께서 오셨는데 성전을 자꾸 뭐 이러면서 막 이렇게 처형시켰다. 그러면 무너질 수밖에 없잖아. 하나님의 최대 관심은 그리스도를 회복하는 데 있습니다. 교회에서 그리스도를 회복하도록. 그러면 하나님의 최고 관심은 어디에 있느냐? 그리스도 비밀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제 선교하러 들어가는 거예요. 참된 선교 대상으로 보는 것입니다. 참된 선교의 열쇠가 바로 그리스도예요. 참된 선교의 대상이 뭐냐? 여기에 하나님의 최대 관심이 있는데 이게 237 나라에 있습니다. 237 나라의 미전도 종족, 5천 종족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작게 보면 2천 종족이고 많게 보면 7천 종족인데 대강 중간쯤 따가지고 5천 종족이라고 우리가 이름 붙였습니다. 뭐냐? 한 번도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성전을 왜 지으라고 했냐면 저 237 나라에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이방인의 뜰을 통해 가지고 여호와를 알도록 하라고.
성전을 왜 지었냐? 그 뜰에서 아이들이 모이고 그 뜰에서 기도할 수 있도록 해가지고 병든 자 치유받으라고. 근데 그건 놓치고 어이 이방인이 어디 감히 이렇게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너질 수밖에 없죠. 애들이 어디 감히 여기 어디라고 이렇게 하니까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여러분 교회는요, 아이들이 뛰어다니는 현장이 돼야 돼요. 아이들이, 렘넌트들이 축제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돼야 돼요. 엄숙주의, 경건주의 빠져가지고 아니 예배하는데 애들이 어디서 감히 떠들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 되면, 물론 아이들도 조용히 예배 드리는 거 배워야 되고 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아이들이 온데간데 없고 어디 갔는지 모르겠고 다 어디 구석에 이제 본당 못 들어오도록 짱 박혀져 있고 어른들만 이래가지고 막 멋있게 훌륭한 척 하면서 예배 드리고 있다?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성전입니다. 우리 회복해야 돼요. 병든 자 살려가지고 237 나라 미전도 종족 살리러 들어가야 되거든. 여기에 하나님의 최고 관심이 있다고. 하나님의 최후의 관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저 후대한테 있단 말이에요. 참된 선교의 목표입니다. 여러분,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우리는 이거 하러 들어가야 됩니다. 후대를 살리도록. PK, 그 목회자 자녀죠. MK, 선교사 자녀죠. EK, 중직자 장로 자녀죠. 이런 사람들 살리고 TCK들 살려라. 그래야 세계복음화 하러 갈 거니까. 이거 깨달은 사람에게 하나님은 시대를 살리도록 모든 것을 몰아갑니다. 제자를 붙여주실 거예요. 경제도 붙여주실 거예요. 후대 운동도 하게 하실 것입니다. 바울이 바로 이런 사람이었죠. 세계 교회가 놓치고 있는 빈 곳 현장을 찾아 들어갔는데 이 응답을 하나님은 몰아가시더라. 그렇다면 여러분은 눈 제대로 뜨기만 하면은 교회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거 할 수 있는 응답을 여러분한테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을 할 사람, 나에게 주시는 이면계약을 찾아낸 사람에게 하나님은 모든 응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참된 응답. 자, 복음을 회복하는 주역으로 우리가 부름받았습니다. 뭐 해야 되느냐? 237 나라 빈 곳을 살리고 무너져 있는 교회를 살려내야 됩니다. 이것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나에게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구나 발견한 그 이면계약 가진 사람, 하나님과 나 사이에 계약이 맺어진 사람에게 하나님은 응답을 주실 수밖에 없는 거죠. 사람들은 지금 전부 틀린 것 붙잡고 있거든요. 여기서 빠져나와 가지고 오직 그리스도로 완전 충분 모든 것 되는 것을 보고 나의 복음이라고 합니다. 나의 복음을 찾았다라고 해요. 정말 이 나의 복음 찾은 사람에게 하나님은 이면 계약을 주세요. 복음이 그냥 복음이 아니라 나의 복음, 그리스도가 그냥 그리스도가 아니라 이론적인 그리스도가 아니라 나에게 오직 그리스도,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 사람과 하나님만이 통하는, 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세계복음화를 보여준다고요. 그게 이면계약이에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다 준비해놨어요. 나의 복음을 찾으면 이게 나와요. 내가 뭐 해야 되지? 나 어느 대학 가야 되지? 나 뭐 먹고 살아야 되지? 나 직업 뭐 해야 되지? 나 진로 뭐 해야 되지? 나 비전 뭐 해야 되지? 고민하지 말고 나의 복음 붙잡아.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면계약이 따라 나오게 돼 있어요. 영세전에 감추어졌던 복음이 드러나요. 로마서 16장 25절. 그러면 이 복음에 따라서 복음을 위해서 생명 건 사람들이 시간표 따라서 나타나요. 복음의 생명 건 제자들 시간표에 따라서 이제 나타내신 바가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 데리고 세세무궁토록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헌신하는데 영원히 남게 됩니다. 우리가 하는 이 이면계약 발견하고 여기에 생명을 걸어버렸다. 그 헌신은 영원히 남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는 뭐 해야 되느냐? 기도로 이것을 누리는 가운데 치유에 대한 답을 찾아야 되겠다. 영적 치유, 시대 치유, 미래 치유라고 했거든요. 영적으로 치유하고 이 시대를 치유하고 미래를 치유하도록 하나님은 응답을 주실 거예요. 우리에게 오는 이면계약과 그 이면계약의 결과로서 나오는 참된 응답은 전부 시대를 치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열어주시는 문들이다. 이것을 보고 기도해서 여러분들이 답을 찾고 응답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나의 선교를 찾을 것이냐? 여러분은 항상 선교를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나의 복음부터 먼저 찾으세요. 방금 얘기했죠? 나의 복음부터 찾아. 그러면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보여주시는 게 있어요. 나의 전도를 보여주십니다. 이게 반드시 나오게 돼 있어요. 나의 복음을 찾았다. 그러면은 그 속에 나의 말씀이 나오고 나의 기도가 나옵니다. 그 속에서 그 흐름 따라서 나오는 나의 전도가 있어. 나의 전도자의 삶 속에서 나오는 되어지는 전도가 있어요. 내가 행위로 하는 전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시는 임마누엘에서 나오는 되어지는 전도예요. With 임마누엘 oneness 때문에 나오는 되어지는 전도야. 그러면 이때 237 나라의 문은 저절로 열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서밋으로 되어 있으니까 내가 이 복음 누리는 가운데 영적 서밋으로 서니까 기능 서밋, 문화 서밋 되죠. 그러면 그 사람을 전 세계는 요청해요. 전 세계에서 이 사람을 오라고 한다니까. 영적 서밋인 사람을 불신자는 못 알아봅니다. 그죠? 불신자는 잘 몰라요. 근데 영적 서밋이기 때문에 되어진 기능 서밋과 문화 서밋. 그러면 불신자는 그 기능 서밋, 문화 서밋 된 거 보고 오 대단하다 이러면서 막 초청한다니까. 그럼 여러분 가서 뭐 하면 되냐? 예수가 그리스도라 말하면 되지. 어떻게 이렇게 기능 서밋, 문화 서밋 됐습니까? 하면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하면 되는 거예요. 차례대로 237 나라 문은 저절로 열려지게 돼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부터 기도하세요. 237 나라와 5,000개 미전도 종족을 봐라.
여기에 기도 제목을 담으세요. 문 닫고 있는, 무너져가고 있는 세계 교회를 살려내라. 정말 복음 사랑하는 사람도 현장에 숨겨져 있거든요. 전 세계에 숨겨져 있어요. 자, 페이스북에서 관종짓 몇 번 했더니 이런 사람들 연결되는 거야. 그냥 악한 관종짓은 아니고 복음 얘기하고 댓글 좀 달고 이랬더니 그걸로 연결되더라고. 복음 사랑하는 사람들 전 세계에 많아. 이 사람들을 찾아내는 거야, 진짜. 그래서 문 닫고 있는 교회를 살리도록 요 답을 전달해 주면 되거든. 몰라서 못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은 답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병들어 무너져가고 있는 사람들과 후대들을 치유하도록, 질병을 치유하고 후대를 살리도록 여기에 마음을 담고 기도 제목 잡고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모든 응답의 문을 여실 것입니다. 237 시대 앞에 서도록 하나님은 여러분의 가이사 앞에 세울 준비를 다 해놓으셨습니다. 기도 제목 잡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의 여정을 마음껏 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강남청신 렘넌트들, 사랑하는 모든 소중한 현장에 있는 렘넌트와 전도자들, 하나님이 선교의 주역으로 이미 계획하시고 작정하시고 인도해 나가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셔서 237 시대 앞에 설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저 미전도 종족들, 수천 군데 있는 저 현장에 전부 교회 세울 수 있도록 우리가 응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복음 회복의 주역으로 부르시고 재앙막을 선교 회복의 주역으로 부르셨으니 이것을 누리며 전 세계 교회 빈 곳을 찾아서 살리는 응답을 받게 하옵소서. 이 일 때문에 응답받아야 되는 사랑하는 렘넌트 개인 개인에게 이면계약 발견하는 은혜를 허락하시며 이면계약이 성취되는 여정 속에서 237나라 다민족들을 살리며 저 병든 자를 살리며 저 후대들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